먼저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가 프리 사이즈로 나온 제품이기에 힐 스트랩에 위치하는 쪽에 본인의 발볼 넓이를 맞춰야 하는데요. 이렇게 힐 스트랩 폭을 본인의 발볼에 맞춰 놓아야 양쪽의 플라스틱 쉘이 발목을 잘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오서에서 나오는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의 경우 발목 골절로 인해 발목 수술을 하신 분들, 그리고 발목 염좌로 발목의 내번, 외번 제한이 필요하실 때 사용하는 발목 보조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는 좌우 공용 제품으로 나와 있으며 성인용과 아동용으로 나뉘어져 있는 프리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인용과 아동용의 기준은 박스 옆면을 보시게 되면 키로 나뉘어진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키가 160 이하면 아동용을 사용하면 되고요. 키가 160 이상이면 성인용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오늘 성인용 프리 사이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 리뷰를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리뷰하러 같이 가시죠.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이 바로 오서에서 나오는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먼저 발목 보호대의 양옆을 보시게 되면 발목 전체를 잡아주는 쉘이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있으며 이 플라스틱 가쪽 면들에는 고무 재질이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 발목을 잡아주는 플라스틱 쉘을 앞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발목 해부학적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앞쪽에서 보시게 되면 복숭아뼈가 위치하게 되는 쪽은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으며 위쪽으로 갈수록 종아리 라인에 맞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올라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플라스틱 쉘 안쪽을 살펴보시게 되면 피부를 보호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위해 이렇게 푹신한 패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패드는 참고로 분리도 가능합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를 했던 썬더브레이스 발목 보호대에 들어가 있는 메모리 폼보다는 훨씬 더 푹신하고 손으로 만져봤을 때 더 부드럽습니다. 다음으로 발바닥이 위치하는 힐 스트랩 바깥쪽을 살펴보시게 되면 미끄럼 방지 및 신발을 신었을 때 신발 내부에서 발의 안정화를 위해 미끄럼 방지 실리콘 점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쪽 발목의 안정된 착용감을 위해 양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두 개의 스트랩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직접 좌측 기준으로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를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가 프리 사이즈로 나온 제품이기에 힐 스트랩에 위치하는 쪽에 본인의 발볼 넓이를 맞춰야 하는데요. 그래서 플라스틱 쉘 패드 아래쪽을 이렇게 들어보면 힐 스트랩이 플라스틱 쉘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발볼이 넓으면 이 힐 스트랩 스트랩을 조금 더 늘려주시고요. 본인의 발볼이 좁으면 다시 힐 스트랩을 올려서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힐 스트랩 폭을 본인의 발볼에 맞춰 놓아야 양쪽의 플라스틱 쉘이 발목을 잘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착용을 해 볼 텐데요. 먼저 앉으신 상태에서 무릎과 발목을 90도로 굽혀줍니다. 그런 다음 양쪽의 플라스틱 쉘을 본인의 복숭아뼈 위치에 맞춘 다음 플라스틱 쉘에 들어가 있는 두 개의 벨크로를 적절한 압박으로 부착해주면 착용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벨크로는 양방향이기에 한쪽 방향으로 스트랩을 부착하기보다는 지금처럼 지지력을 위해 서로 다른 방향으로 벨크로를 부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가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를 착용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를 제가 직접 착용해보고 느낀 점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린 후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일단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는 소프트한 타입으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 가볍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실내에서 착용을 했을 때와 신발을 신었을 때 힐 스트랩 쪽에 미끄럼 방지 실리콘 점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 보행 시 발이 미끌리지도 않더라고요. 다만 아쉬운 점으로는 물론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가 소프트한 타입으로 나오긴 했지만 플라스틱 쉘을 벨크로를 통해 압박을 할 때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썬더브레이스 발목 보호대처럼 압박을 가해야 하는 특히 복숭아뼈 쪽 벨크로가 고무 밴드로 만들어진 벨크로가 아닌 지금처럼 일반 벨크로이다 보니 압박력 면에서는 다소 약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발목의 내번, 외번을 제한하는 보호대이지만 장시간 보행을 해보면 발등 굽힘과 발바닥 굽힘 그리고 무릎 관절에도 영향을 주더라고요. 발목 관절이 완전히 회복되면 발목 보호대는 꼭 벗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까지 오서 폼핏 앵클 스티럽 발목 보호대 제품 리뷰를 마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